할렐루야! 항상 믿음으로 살기를 소망하며 이천이십사 년 구월 팔 일 갈릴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후손들의 신앙교육을 위하여 힘쓰는 천안 갈릴리 교회는 지난 칠 일 온 세대가 함께 드리는 새벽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새벽기도 일 부와 이 부가 통합되어 새벽 여섯 시에 천안 갈릴리교회 본당에서 진행되어진 온 세대가 함께 드리는 새벽기도회는 주일학교 자녀와 제자를 비롯하여 작년에 이르기까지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이동섭 담임 목사님은 말씀을 통하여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은 죄의 유혹을 이기는 사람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참석한 성도님들은 말씀을 붙잡고 간절하게 찬양하고 기도하였습니다. 또한 예배 후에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들이 가정의 축복 기도를 해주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신청한 가정에 한하여 진행되어진 이번 축복 기도는 부모와 자녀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기를 바라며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부목사님들이 간절하게 기도하였습니다. 천안 갈릴리교회 각 가정이 더욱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기를 소망하는 어머니들이 모여서 지난 사 일 수요일에 어머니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함께 모여 찬양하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엇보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자녀들을 위하여 힘을 다해 기도하였습니다. 강사로는 예수향남교회에서 시무하시는 정석원 목사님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목사님은 말씀을 통하여 이 시대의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닌 믿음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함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말씀을 들은 어머니들은 자녀들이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믿음의 가치관을 가지도록 교육해야겠다는 다짐을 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머니 기도회는 매달 첫 번째 수요일에 있습니다. 기도하고자 하시는 어머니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 되기를 소망하는 천안 갈릴리 교회는 지난 오 일 목요일에 어르신들을 모시고 시니어 스쿨을 가졌습니다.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준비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함께 하셨습니다. 참석하신 어르신들은 활짝 웃으시며 주님 안에서 기뻐하셨습니다. 특별히 이번 시니어 스쿨에는 호서대와 디지털 배움터가 함께하는 어르신 일 대일 키오스크 활용 교실이 열렸습니다. 호서대의 김경식 교수님이 오셔서 어르신들에게 키오스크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를 실제 키오스크기와 흡사한 기계를 가져오셔서 실습도 하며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르신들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 재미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시니어 스쿨은 매주 첫째 주 목요일 열 시에 드림랜드에서 진행됩니다. 찬양과 예배, 교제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르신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목회 일정입니다. 새생명축제가 시월 이십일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전도하는 일에 힘을 씁시다. 전도를 위한 화요기도회가 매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교육관 일 층 드림랜드에서 있습니다. 우리 모두 기도하며 복음을 전합시다. 주일학교 전도축제가 구월 이십구일 주일에 있습니다. 주일학교가 이번 전도축제를 통하여 부흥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전도 바랍니다. 전체 임원 교육 및 기도회가 구월 이십이일 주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교육관 지하 식당에서 있습니다. 집사, 권사, 장로, 목회자, 모든 사역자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에 교육관 일 층 엘림카페에서 셀리더의 시간이 있습니다. 강사, 팀장, 셀리더가 되시는 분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삼 기도회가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본관 이 층 실로암 채플에서 있습니다. 이상으로 갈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